예, 오늘은 새롭게 바뀐 비틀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삼월 십육일부로 새롭게 비틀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한번 비틀을 타보도록 할게요.
삼월 십육일부로 비틀이 좌석이 업그레이드가 됐거든요. 원래 있던 좌석은 어, 음악 듣기라던가 아니면 영화 듣기 이런 게 안 됐는데 이번에 새롭게 바뀌면서 그런 게 다 추가됐어요. 제가 한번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고, 비틀이랑 코비 이렇게 부산에서 후쿠오카 가는 어, 배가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고속선은 비틀이랑 코비, 그리고 어, 고속선이 아닌 거는 시모노세키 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그, 그거는 고리오페리라던가 카메리아호라고 해가지고 있는데, 그거는 오후에 출발해서 그 다음날 아침에 가는 거 되게 느립니다. 그런 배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코비라던가 비틀 타면은 두 시간 오십 분 정도 걸려요. 그리고 코비랑 비틀이랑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와이파이.
와이파이 접속 방법이 앱을 다운로드하는 걸로 바꿨네요. 아, 원래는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안 하고 패스워드를 넣으면 바로 접속이 가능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인증을 해야지 와이파이가 무료로 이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아, 그리고 옆자리에 있는 일본인 여자분이 울고 있어가지고 지금 무서워서 이쪽으로 도망왔어요. 아, 왜 그러지?
예, 그리고 지금 제가 또 다른 점을 발견했어요. 팜플렛이 바뀌었네요. 이전과 달리 어, 예전에는 한 페이지로밖에 어, 기내에서 파는 물건들이 소개 안 됐는데 지금은 책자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바뀌었
시트가 전체적으로 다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시트가. 시트가 어떻게 업그레이드 됐냐면은 가장 중요한 이제 좌석에 유에스비 충전이 가능해졌고, 그리고 비행기처럼 영화를 들을 수가 있어요. 영화를 귀에 이어폰을 꽂아서 들을 수가 있어요. 기존에는 그냥 음량이 아니라 자막이 나오거나 아니면 음량이 조그맣게 나왔는데 도저히 저걸 들으면서 볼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저렇게 나오는, 저기 보시면은 영화 인턴이 하고 있는데 저기 나오시는 영화를 보면서 같이 이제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아, 음악이 아니라 같이 이제 음성도 지원이 되기 때문에 뭐 일본어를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저걸 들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저기 제대로 되나? 근데 이어폰은 주지 않습니다. 본인이 이어폰을 가져와야 돼요. 자, 제가 지금 듣고 있는데 이게 들리나요? 큰일 났습니다. 예, 영어로 들리네요. 영어로 들리기 때문에 그냥 저는 일본어 자막을 보면서 <laughs> 이해할 수밖에 없네요. 이럴 수가. 일본어가 아니라 영어가 나올 줄이야. 그리고 시트 자체가 새 걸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새 걸로 업그레이드 됐고 좋은 좌석이 커플석처럼 저렇게 가운데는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렇게 올라가요. 이게 이렇게 올라가서 옆자리에 커플이면은 이렇게 손, 손 잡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이건 근데 원래 있었어요. 그리고 밑에 발받이라던가 헛바지가 생겼고, 예. 그리고 이 식판이 넓어졌어요. 식판이 넓어졌어요. 비교적 이전보다 식판이 훨씬 넓어졌어요. 약간 더 쾌적하게 갈 수 있겠네요. 근데 가장 좋은 거는 유에스비 충전이 된다는 거. 비행기도 저가형은 안 되는데 무려 비틀이 유에스비 충전이 됩니다. 코비는 안 돼요. 근데 가격은 어떻나? 가격은 어떻게 됐나? 가격은 이전과 동일 그대로인데, 음, 비틀 같은 경우에 연초에 두 번의, 두 번의 가격의 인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료가, 음, 구천팔백 엔, 구천팔백 엔이기 때문에 거의 십만 원 가까이 되죠. 비틀이 올리니까 코비도 따라서 같이 올렸어요. 그 결과, 그 결과가 이겁니다. 주말인데 벚꽃이 활짝 폈는데 보는 사람이 없고 자리가 텅텅 비었어요. 저가형 좌석이 없더, 없죠. 하지만 좌석은 업그레이드 됐다는 거. 삼월 십육일부로 바뀌었으니까, 어, 한번 못 타보, 한번 아직 안 타보신 분들은 한번 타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다운로드 뭐 그런 건 안 되고 그냥 말 그대로 인터넷 검색만 되는 수준이니 뭐 음악 다운이라던가 유튜브 이런 걸 보시려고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 그리고 화장실이라던가 아니면은 나머지는 바뀐 게 없습니다. 그대로입니다. 전체적으로 좌석이 넓어진 것도 있지만 그래도 배가 흔들린 건 여전합니다.